기재부가 개정세법의 후속 시행 규칙을 발표를 했죠. 그래서 입법 예고 앞두고 있는데 어, 육십육 개 개정안 중에서 관세법 개정에 따른 보세 판매장 특허 수수료 감면 절차 마련은 좀 제외되어 있는 걸로 제가 보고를 받았거든요.
예, 예. 예.
맞습니까?
예, 의원님께서 저 지난번에 일단 법을 고쳐주시면서 근거를 마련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에, 후속 조치를 아마 예상을 하셨을 텐데요. 이번에는 그 후속 조치가 포함이 안 돼 있어서 아마 지적의 말씀을 주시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사실 네?
어떻게 하실 계획이신가요? 어떻게 하실 계획이에요?
예, 그때 법에는 어, 이 수수료를 경감할 수 있다라는 정도로 이제 문을, 문호를 열어놓은 것이었고요. 저희가 이번에 보니까 그 특허 수수료가 상당 부분 어, 줄어들 걸로 이렇게 판단이 됐습니다. 물론 작년에 너무 어려워서 매출도 안 일어나고 해서 하겠지만은 파악한 바로는 거의 이 뭐 이 금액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상당 부분 부담이 줄어들어서, 그리고 어, 여기 말고 다른 데에서 또 이렇게 어, 똑같이 수수료 인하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이번에는 제외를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그 부장님 시간이 없어서 제가 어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한번 네. 예, 예.
특허 수수료가 매출에 연동돼 있고 당연히 매출이 줄었으니까 특허 수수료도 줄죠.
예.
그런데 지금 업계 현황은 매출이 줄면서 그 그냥 매출을 줄인 게 아니라 원가 이하로 판매하는 등의 여러 자구책을 마련하는 과정이 줄었기 때문에 적자가 아주 극심한 상태예요. 그래서 여기에 다 입점해 있는 면세점들도 지금 도산 상태고 거기에 종사하고 있는 종업원들도 다 일자리 잃는 상태란 말입니다.
음. 네.
그래서 특허 수수료를 감면해 주는 것이 단지 대기업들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연관된 면세점들, 고용 여기까지 다 영향을 미치는 거거든요.
네.
그리고 또 기재부가 나서셔서 대, 대기업인 신라, 뭐 롯데 등하고 면세점하고 이 상생 협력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어 주시고 특허수수료를 감면하면 유통까지 영향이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깊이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의원님, 그, 저 하여튼 면세점에 대해서는 그 수수료 감면뿐만 아니라 다른 방면으로 어려움을 덜이려고, 덜어드리려고 많은 대책을 지금 정부도 하고 있는데요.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하여튼 그 면세점 업계의 애로를 다시 보고 혹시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한지 여부를 판단해 보겠습니다. 지적대로.